에, 민주당 우리 충북도당에서 정치 홍보 차량을 운영해도 하게도 되겠냐 이런 취지의 질의를 선관위에다 했어요.
예.
그래서 선관위에서 허용하겠다 이런 언론 기사가 나왔는데 이거 알고 계십니까?
좀 보고를 받지 못했습니다.
아니 거기는 뭐 홍보실도 있고 다 있을 텐데 이걸 보고를 못 받았더니 언론까지 기사가 나왔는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보고를 못 받았다니까 내가 이거 설명을 또 해야 되니 이게 힘드네. 이게 정치 홍보 차량을 연중 상시 운영하겠다는 거예요.
도당에서 말씀하시는 거죠?
그렇죠. 민주당 충북도당에서.
예.
근데 차량 방문객들에게는 천 원 이하의 음료수를 무료로 제공한다. 거기다가 또 차에 붙일 문구 중에는 윤석열 퇴진 문구를 넣겠다. 이렇게 했는데 지금 선관위가 다 가능하다.